엽떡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엽떡을 시켰어요. 사실 저당엽떡이 나와서 저당엽떡을 시킬까 했는데 여러분들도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다시피 저당엽떡이랑 일반 엽떡이랑 크게 차이가 없더라고요. 한 이십 칼로리 정도 차이가 난다 그러는데 뭐 그럴 거면은 그냥 일반 엽떡을 먹는 게 맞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엽떡을 시켰습니다. 그리고 스위치온 다이어트 중에 웬 엽떡이냐라고 말씀하실 분들이 있을 텐데 제가 지금 생리 중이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먹고 다음 주부터 그냥 이 주차를 다시 시작할까 해요. <laughs> 아무튼 잘 먹겠습니다. 맛은 착한 맛을 시켰고요. 그리고 삶은 달걀도 이렇게 제가 삶았고, 그리고 마침 집에 모짜렐라 치즈가 있어서 조금 더 녹였어요. 그냥 먹다가 모자라면은 이렇게 먹을 것 같아요. 엽떡 진짜 오랜만인데 엽떡은 몇 번 먹었는데 엽떡은 진짜 오랜만이거든요. 양상추, 양상추가 아니라 양배추, 양배추. 음. 제가 삶았지만 달걀을 정말 끝내주게 삶았네요. 음. 음. 분모자. 음. 분모자는 거진 일 년 만에 먹는 것 같아요. 아닌가? 전에 마라엽떡을 시켜 먹었을 때 그때 분모자를 먹었겠죠? 아무튼 그것도 한 작년 구월쯤 되는 것 같긴 한데. <laughs> 사실 제가 다이어트를 한 지가 거진 일 년이 넘어가는 것 같은데 그래도 몸무게를 꽤 많이 감량을 했거든요. 유튜브를 그때 구십 몇 킬로 때쯤 처음 시작을 했는데 사실은 제가 처음 시작한 몸무게가 백 킬로그램가 넘었어요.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테지만 그때 제가 아날로그 체중계로 몸무게를 쟀었는데 그때도 이제 다이어트를 좀 한두 달 정도 했다라고 제 스스로 느끼고 체중계에 딱 올라가서 처음으로 쟀던 몸무게가 아날로그 그걸로 백팔 킬로그램가 나왔었거든요. 그때 뭐 기록이 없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설명하기 좀 뭐하지만 아무튼 그때 그 백팔 킬로그램가 나왔었고, 그래서 아 이제 본격적으로 다이어트를 한번 해보면서 유튜브를 해보자 하면서 제가 애플리에서 나오는 그 스마트 체중계를 샀거든요. 그래서 어플로 기록을 하고 있는데 그때 처음에 이제 많이 빼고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빼고 시작했던 그게 그 몸무게였어요. 저장이 되기 시작한 몸무게 한 구십삼 킬로그램 이거였는데 사실 그때 제가 좀 깜짝 놀랐던 게 한 저는 한 구십 킬로그램 정도까지 빼, 빼고 다이어트 유튜브를 시작을 하자 하고 아날로그 체중계로 구십 킬로그램를 찍고 그 애플리 스마트 체중계에 올라갔던 거란 말이죠. 근데 어? 이거 웬걸? 아날로그 체중계보다 삼 킬로그램가 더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날로그 체중계가 저를 삼 킬로그램 덜 찌워주고 있었던 거죠. 그러니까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 백팔 킬로그램였던 게 아니라 백십 몇 킬로였다는 거겠죠. 그러니까 정확하지 않았다는 거니까. 아무튼 그래서 제가 거진 지금 그러면은 한 삼십 킬로그램 정도를 뺀 건데, 아무튼 제가 좀 탄수화물을 제와, 제한을 하면서 식단을 하면서 이제 천천히 뺀 거란 말이에요. 삼십 킬로그램를. 그러니까 주변 분들은 알잖아요. 제가 몸무게 확 빠진 게 티가 나잖아요. 일 년 동안 안 보다가 저를 갑자기 보신 분들은. 그러니까 살을 어떻게 뺐냐 막 이런 걸 물어보는데 이모도 저한테 살을 어떻게 뺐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. 그래서 탄수화물을 줄이면 된다. 제가 그 얘기를 해드렸단 말이죠. 그랬더니 막 이모가 탄수화물 어떻게 줄이냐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제가 막 떡 같은 거 줄이면 된다고, 밥, 저는 이제 밥, 빵, 면, 떡 이런 걸 아예 안 먹었다. 막 아예 안 먹거나 거의 거진 줄여서 먹었다 뭐 이런 얘기 하니까 이모가 이제 본인은 밥이랑 떡을 안 먹고 살 수가 없다 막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
근데 저희 이모가 되게 독실한 기독교 신자시거든요. 막 욕 한마디 할 줄 모르시고 그러신 분인데, 제가 그래서 아, 떡 그러면 드셔라. 근데 드셔도 되는데 끼니 대신 떡을 드셔라 그랬더니 아, 이모가 아, 그러면 되냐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음, 아, 그렇다고 대신에 떡을 많이 드시면 안 되고 한 번 드실 때 두세 조각 정도 드셔라. 한 인절미 한 두세 조각? 요 정도 드시면은 밥 한 끼 대용으로 충분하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모가 그 독실한 기독교 신자인 이모가 하시는 말씀이 이런 젠장이라고 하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만큼 여자들한테 떡은 굉장히 중요한 거겠죠? 이모가 그런 얘기 하실 줄 모르고 그렇게 반응하실 줄 몰랐는데 이모, 그, 이모가 막 이런 젠장이라고 하셔가지고 굉장히 빵 터졌던 기억이 나네요. 근데 저는 이 얘기를 또 떡볶이를 먹으면서 풀고 있는데 사실 다이어트 할 때 이게 떡이 진짜 죄악인데 한 달에 한 번 오는 이 사이클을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음. 근데 맛있잖아. 이걸 어떻게 안 먹어? 음. 제가 양심상 사이드를 안 시켰잖아요, 제가. 튀김 이런 거. 아마 오늘은 이걸로 일일 일식 하지 않을까요? 사, 사실 이런 걸 먹고 나면은 딴 게 좀 안 땡기긴 해. 음. 아무튼 그랬답니다.
저녁 깎아 주고 와.